홀로 일제 경찰 무리에 맞서 총격전을 펼친 이 사람, 바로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 김상옥 의사인데요. 독립운동을 위해 몸을 아끼지 않았던 그는 1923년 1월 12일 일제 식민통치의 근간이자 독립운동가 탄압의 상징이었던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하는 거사를 실행하게 되는데요. 거사 이후 범인을 색출하려는 일제의 감시가 삼엄해지자 그는 그의 여동생의 집인 후암동 304번지에 은신하며 조선 총독 암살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로부터 닷새 후인 1월 17일 새벽, 종로경찰서 일본 형사들은 그의 은신처를 알아내게 되고 김상옥 의사는 일본 경찰과의 총격전 끝에 포위망을 뚫고 탈출에 성공하게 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김상옥 의사는 일본인 형사부장을 사살하고 일본 경찰들에게 중상을 입히게 됩니다. 이후 남산을 넘어 효제동에 은신하던 김상옥 의사는 1월 22일 다시 급습한 일본 경찰 1000여 명과 싸우다 결국 자결하며 생을 마감했는데요. 김상옥 의사가 거사 이후 처음으로 은신해 있던 곳이자 일본 경찰과 총격전을 벌였던 후암동 옛 집터 인근에는 현재 안내판이 설치돼 있어 많은 사람들이 그를 기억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삶을 위해 온몸을 바쳤던 독립운동가들, 치열했던 그들의 삶을 잊지 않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